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 테리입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가 이혼과 관련된 용어, 아주 간단한 용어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혼하다라고 이야기하면 divorced라고 해서 I'm gonna get divorced 이렇게 이야기하거나 혹은 I'm getting divorced라고 이렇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깊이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어는 굉장히 어려운 게 뭐냐 그러면 같은 단어라도 뭔가 동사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고 또 명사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죠. 자, 대표적으로 love, hope 혹은 fart인데, 자, love도 사랑, 사랑하다가 되고 hope도 희망이란 명사가 되기도 하고 희망하다가 되기도 하고 fart도 방구 끼다, 방귀라는 명사가 되기도 하고 방귀 끼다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명사, 동사가 같이 쓰이는 그런 단어들이 있는데 divorce도 마찬가지입니다. divorce가 어떤 경우에는 divorce라고 하면은 이혼이라는 명사가 되고 divorce가 또 동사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get divorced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I'm getting divorced라고 이야기할 때는 자, get이 들어가기 때문에 get 다음에 pp가 오죠. divorced. 그래서 이거는 이혼을 당하는 느낌이 납니다. 수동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흔히 get divorced라고 수동 형태만 있는 게 아니라 divorce가 명사 형태를 그대로 사용해가지고 get a divorce라 그래가지고 I'm getting a divorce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이때는 get divorced 이렇게 수동 형태가 아니라 능동적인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내가 이혼을 결심하고 이혼 소송 절차를 적극적으로 밟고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 이혼 소송 절차를 밟을 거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I'm getting a divorce라 그러면 굉장히 능동적인, 적극적인 느낌이 납니다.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I'm getting divorced와 I'm getting a divorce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 납니다. 수동의 느낌과 능동의 느낌, 그 차이를 확실히 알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get divorced와 get a divorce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미묘한 차이가 뭐 큰 차이냐고 싶겠지만 이 차이가 점점점 쌓이다 보면 곧 영어 실력의 차이가 될 것입니다. 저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테리였습니다. Peace.